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하이요.
아니, 어제 5일차 됐는데 아직 다 살아있네?
근데 이제 슬슬 한 명씩 보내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이거?
아니야.
에이.
에이, 삼식님 왜 다 같이
에이.
아니, 봐봐.
살아야지.
8명인데 5일차부터 한 명씩 떨어지면은 8명이면 한 13일차까지는 가겠구만, 이거.
에이.
두 명씩 떨어질 수도 있는 건데 뭐.
야, 우리 그때 파산게임 때 우리가 6명이서 플레이 해가지고 7명인가? 7명이 플레이해서 그때 우리가 15일차까지 했으니까.
15일차?
그래서 첫 파산이 눈꽃이 6일차?
네네.
6일차. 나올 때 됐네.
<laughs>
그럼.
또 눈꽃형인가?
나라고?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아직 할 것도 많고, 우리 목장도 키워야 되고, 우리 큰 땅도 사고 싶고, 편의점도 있고, 마트도 있고, 백화점도 있는데.
맞아. 저번에 누가 목장 살 때까지만 하자고 했었는데.
누가?
이상하다. 언니인 것 같은데, 이상하다. 목장 살 때까지만 살려달라 했었.
아니거든요. 자, 그때 참 파산게임 첫 번째 파산자가 하필이면 세금 실수를 해가지고.
아유.
에휴.
세금으로 인해 파산을 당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었죠.
적게 해드려요?
정말
예?
<laughs> 아니, 아니.
저요? 아니, 그냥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자는 거죠. 세금.
별 말을 못 하겠네.
예.
아유, 무서워서 이거.
아유, 그니까 말이에요. <laughs> 진짜 웃긴 사람.
이거 근데 이제
예.
진짜 말 못하겠죠?
세금 실수는 못 나오지 않나?
이제 세금 실수는 나오지 않아요.
맞아.
맞아.
응.
예, 세금 실수는 나오지 않아요. 10%니까요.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아직까지는 안 나와요. 예.
응.
응?
응?
저번에 나올 뻔했.
예. 아무래도 여러분들 구멍가게에서 편의점도 되고 마트도 되고 백화점도 되고 돈을 그렇게 많이 버는데 세금 똑같이 내면은 이 파산게임 어떻게 운영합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저희 지금 운영진들이 지금 거의 열정페이로 일하고 있는데 이거 우리 돌리려면 이거 예, 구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시겠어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또 버퍼 있는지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어제는 버퍼 있다고 얘기를 많이 안 했었는데 오늘 버퍼가 있다고 하는 거는 내가 솔직히 어제는 어떻게 했냐면은 방송을 껐다가 켰어. 빠르게.
중간에요?
아니. 그러니까 바로 키자마자 껐다 바로 켰어.
음.
그렇게 하니까 어제 렉이 없다 했거든?
근데 저희가 확인을 못해서.
모바일 없는데 PC만 있다고 하더라고.
아까 저 모바일로 봤는데 괜찮았었는데.
나는 아까 컴퓨터로 누나 오프닝 할 때 봤는데 멈추던데?
그래?
멈추긴.
저 컴퓨터로 봤을 때
나도.
난 그때 안 멈췄어.
괜찮았었어요.
괜찮은 사람도 있고 있다는 사람도 있고.
불복이요.
PC 있으면 여러분 한번 다시 나갔다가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오늘은 바로 진행을 할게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짜증나 죽겠어요. 컴퓨터 바꾼 지도 이제 2달밖에 안 됐는데.
두 달마다 바꿀 수 없고. 자, 그러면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갔다 올 시간 달라고? 야, 누가 언제 나갔다 들어와야지. 어떻게 알아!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왜, 제 거 옆에만 상자가 있죠? 여러분들은 없는데?
뭐 잘못하셨나?
어? 어?
어,
뭐야.
뭐지?
설마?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설마.
설마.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설마.
수고하셨습니다.
이
아유, 뭐
아유,
잘못했을 때만 이거
하셨네.
그냥 평소에 좀
상자 있지 않아?
뭘 했네.
착하게 살지.
양띵님 착하게 사셨어야죠.
아이.
하셨네.
에, 뭐지, 이거?
그니까요. 뭐지?
잠깐만. 일단, 복권 긁기 변경사항부터 읽어볼게요. 복권 긁기 할 때 약간 잠깐 보이는 현상을 수정하였습니다. 아, 맞아. 약간 있었어.
맞아.
또한 만약 보이더라도 이 현상은 그 전 도박자의 로또판이래.
부럽다.
그래서 금액을 입력하면 그때 로또판이 새롭게 초기화가 된다고 합니다.
예.
여튼 약간 보이는 그 현상을 수정을 했다고 하네요.
네.
네.
자, 그리고 다음. <laughs> 단속반. 4일차 서넹님께서는 구멍가게 최고 등록 개수인 5개를 위반하시고
에?
네?
6개를 등록했으므로?
와.
에?
아,
서넹아.
뭐하니?
그렇게 돈 벌고 싶었냐?
그랬니?
야, 너 진짜 나쁜 애구나!
와,
와, 그렇게 돈을 벌고 싶었어?
아, 와, 진짜
아,
그래서 불법으로 저렇게 팔았나?
너무하다.
어머, 이에
불법.
불법.
대해 서넹님께서는 편의점으로 업그레이드 전까지 구멍가게 판매 불가 처리됐습니다.
<laughs>
와!
대박.
와, 진짜 세다.
자, 판매만 금지이며 창구 및 화로 사용 가능합니다. 아니, 당연히 그래야지. 어? 그래, 6개 팔려면 편의점을 써야지.
그럼, 뭐 불쌍한 척하고 있어.
와. 내가 돈, 야, 기부해줄게. 돌 64개 줄게. 100원.
야, 하루 무료 이용권 했네. 편의점 써봤네.
<laughs> 그렇네. 아.
그렇네. 하루 무료권 썼네.
좀 더 많이 팔걸. 나 아껴둔다고 오늘 판다 했는데.
그러니까 말이요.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아이고. 야, 어떡하냐.
오늘
편의점 50만 원인데?
맞아.
와, 50만원 모을 수 있어.
50만원인데? 아, 근데 뭐 다들 그런 돈은 있지 않나요?
어떡하긴요. 예?
그럼
있죠?
없어요.
광질로만 벌어야 되는 거야, 저거 50만원?
아, 없겠다, 쟤.
없어요.
아,
<laughs> 저번
니.
저번 차에 누가 10만 원
시간에
50배예요, 50배.
빼갔더라?
39만 원 당하네.
아,
자, 그렇다면, 네, 오늘 파산게임 시작하기 전에 추가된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치노트입니다. 전당포에는 자신의 구멍가게, 목장, 농장을 맡길 수 있으며, 원래 판매하는 가격의 50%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차까지 갚아야 합니다. 이 말은 다음 차까지 그 빌린 시간 전까지, 그러니까 만약 1시에 빌렸다면 그 다음 차 1시 전까지 갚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원래 단 맡긴 후에는 해당 구멍가게, 목장, 농장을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뭐 이건 당연한 거. 자, 그리고 오늘 미니게임 오픈됐대요.
오!
오! 이거 미니게임 오늘 드디어 하는구나. 오늘부터 네, 미니게임이 1시간 후에 시작됩니다. 1시간 후면은 여러분 언제냐면 그 원주민들 이동될 때 그때가 네, 미니게임 시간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복권 긁기용 곡괭이가 지급이 됩니다. 아, 앞으로 복권 긁기용 곡괭이가 복권 긁기 이용 시 지급이 된다고 하네요. 단 복권 긁기가 끝난 후에 회수 처리되게끔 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미술관에 그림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림?
잘 시간이 어딨어? 편의점 해야지. 잘 시간이 어딨냐? 편의점 해야지.
야, 솔직히 미술관 그림 2개 이상 산 애들 좀 참아라. 누구냐? 누구냐?
다른 사람도 좀 사자.
야, 다른 사람도 좀 사야지.
하나도 못 샀다.
그림, 어? 그림 팔던가. 이제 그림관 꽉 차가지고 이거 판매하기 시작해야 될 텐데. 여튼, 자, 여러분, 미술관의 활성화, 미술관의, 네, 발전을 위해 원주민 여러분들, 사용하지 않는 물품들은 많이 많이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예쁘다 생각하는 그림, 응원하는 그림에, 자기가 판매하지 못하는 물품을 뿌려주시면 그 그림의 가격이 오릅니다.
오.
많이 뿌려주세요.
네, 여러분들의 감상비고요. 거기는 판매자의 이름이 써있나? 아, 구매자의 이름 써있지.
예. 구매자 이름.
구매자의 이름이 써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파산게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55분. 아니, 11시부터로 딱 맞출까?
예, 지금
네.
11시부터.
그러죠?
57분입니다요.
예.
오케이, 11시로 딱 계산하기 편하게. 그러면 11시에 시작하면은 1시 30분에 끝난
네. 네.
30분.
거지?
예.
오케이.
네네. 네.
예.
11시에 시작하는 걸로. 자, 그렇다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죠.
도와줄 사람?
그냥 3분 일찍 시작하면 안 돼요. 빨리 가죠.
다 없습니다.
3분만 더, 3분만 더.
그냥 3분 더 하죠, 오늘.
3분 더?
맞습니다.
우리 2시간 33분 합시다.
아유, 왜 그러세요?
에이.
예, 33분 합시다.
에이, 이렇게 가끔 이렇게 담소 이런 거,
서넹님 솔직히 돈 벌어야죠. 서넹님 빨리 가고 싶죠.
참! 설명하지 않은 거 하나가 있어요.
뭐죠?
일꾼 구매하신 분들 있죠?
네.
네.
일꾼 같은 경우는요, 맨 처음 구매 가격이 15만원, 그 다음에 점점 10만원씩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10만원씩?
자, 그래서 일꾼을 뽑을지 가게를 업그레이드 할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첫 가격이 15만원, 두 번째 일꾼은 25만원, 세 번째는 35만원 이런 식으로 오릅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꾼 뽑으실 때, 네.
예.
근데 아마 일꾼은 그때쯤이면은 한 명을 쓰고 있으면 그 한 명으로 15만원, 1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지 않나요?
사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모르죠.
네.
도박 때문에.
아, 근데 그게 어차피 올릴 수밖에 없고 대신 제한은 없습니다.
오.
그게 장점이죠.
오.
예, 제한이
좋다.
제한이 없다.
없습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일꾼분은 2회차마다 뽑으실 수 있는 거 알죠?
그렇구만.
네.
네.
네네.
네.
네.
솔직히 일꾼 못 뽑은 삼식 서넹 양띵 좀 줘라.
나쁜 것들아.
여러분, 저는 괜찮습니다.
어?
저는 괜찮습니다.
예? 이 사람들 말이야. 여튼, 자, 그렇다면 오늘은 1분 더 빠르게.
그럴까?
1분?
예.
언제 가죠?
시작. 지금
안녕히 계세요.
시작!
59분이나 시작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시작.
빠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안녕하세요.
먼저
계세요.
안녕하세요.
갑니다.
즐거운 파산게임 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가야 돼.
나도 빨리 가야 돼.
뭐가 급해서 이렇게 가는 거지? 뭐 하러 가는 거지?
솔직히 끊어주십시오.
뭐라.
솔직히 맨날 한 번도 안 끊으신 양띵님이 좀 끊어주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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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맞아, 양띵님이 오늘은 끊어주시죠.
솔직히 오늘은 진짜
아니, 죄송하지만 제가 맨날 끊었거든요?
아닌데?
예, 어제도 아니었는데.
어제 아니었어요.
이거 제가 파는 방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먼저, 그러니까 통화를 먼저 나간다고요.
그니까 양띵님이 끊어야죠.
그 전에.
아, 양띵님이 끊어주셔야 저희가 편합니다.
지금 여기 다주님, 눈꽃님만 나갔거든요? 저희끼리 얘기 좀 할까요?
얘기 좀 할까?
<laughs>
벌써? 벌써 얘기를 해?
아, 그리고 여러분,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네.
아, 맞다. 업됐지, 다른 애들. 어떡하냐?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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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몰래 몰래.
저희만 알죠.
일꾼 전당포에 파는 거만 합니다.
예,
아, 예, 예.
하지만, 가격은 항상 15만 원이라는 거.
그럼 중요한 얘기 좀 나눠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오.
아, 10만 원이다, 10만 원.
또 뭐야,
저 일꾼 취소 10만 원.
또 우리끼리만 아는 것도.
아, 또 뭐가 있지? 쥐어 짜내볼까?
더 많이 알아야 돼. 더
서넹 도와줄 사람?
지금
많이 알아야 돼.
어? 뭐라고?
서넹 도와줄 사람?
그건 없.
야, 진짜 서넹이 근데 어떡해?
서넹이요?
선생님은 지 잘못이죠, 뭐.
아, 솔직히 서넹이 진짜 어떡하지?
안 돼, 누나.
제가 더 문제예요.
아니, 근데 그거를 실수를 할 수가 있나?
아, 맞다. 아니, 근데 그러게 말이야. 그런 실수를 어떻게 해?
사람인가?
어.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사람인가 심했다.
<laughs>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람인가?
저도.
아,
아, 양띵이도 그럴 뻔 했나봐요, 루테님이랑.
예, 저도 그럴 뻔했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방송 키고 있어가지고 팬분들이 말해주셨어요. 이미 5개라고.
그럼 사람이니까 그런
맞다.
그래가지고.
실수도 하는 거지.
여러분, 저 목장 사세요. 목장으로 살아남으면 돼요. 왜 저는 이거 강물로만 살아야 된다고.
목장으로 언제 돈 버니?
아니, 목장으로 어떻게 살아남아? 팔아야지 살아남지.
맞아. 못 팔 건데.
아니, 양털 이런 거.
아유, 그래.
아, 소고기, 소고기?
열심히 해보세요.
아,
그걸로 열심히 해보세요, 서넹님.
가죽이랑.
약탈검 뽑으세요, 약탈검 선생님.
파이팅!
아유, 서넹님 잘 됐으면 좋겠다.
정말 잘 됐으면 좋겠는 말투네.
그럼요.
아이, 재밌다. 야, 근데 진짜 우리 뭐야?
그럼 이제 좀 나가주실래?
야, 이제 끊어.
아, 진짜 끊어주세요, 이제.
우리 동맹. 우리 동맹.
어, 우리 이렇게?
동맹?
이렇게 동맹?
동맹?
맹?
또 동맹?
동맹선언?
동맹이면 나 선생님 도와줄 사람?
그
저
야, 그럼,
동맹 말고.
도와주실 분?
야, 근데 여기에 돈 없는 사람이 2명이나 있는데?
누구요?
3명 아니에요?
아니거든, 나 아니거든.
<laughs> 오늘 양띵이랑 얘기
언니랑 얘기 안 했는데. 내가 봐요.
아, 그래.
안 했네.
<laughs> 그래.
얘기했나 보네.
나 2만 원으로 내가 계산해봤거든? 나 돈 엄청 많이 벌었더라, 저번 시간에.
맞아.
오.
진짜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게 그렇게 돈을 못 벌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렇지?
우리 일꾼이 없어서 그래, 이거.
맞아, 우리 일꾼이 없어서. 근데 일꾼 없어도 별 차이 안 났다니까?
자, 일꾼 있는 놈들.
일꾼 있는 애들이랑?
그거 뭐야, 그럼?
과연 그럴까요?
아, 근데 이 잡일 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도 일꾼들은.
아, 맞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눈꽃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 아까 무슨 공지사항 하나 더 말씀드릴 거 있어서 저희 아직 얘기하고 있었어요. 다주님도 부르죠?
동맹이에요.
동맹이라니 다 왔는데.
지금 서넹이 자기 죽을까봐 지금 전부 다 동맹하고 싶은 거지.
맞아요.
선생아,
저는 악의적인 마음이 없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저리 막 저렇게 쉽게 달라붙는 애들 조심해야 돼.
망한다. 맞아, 저런 애들이 문제야.
박쥐 같은 애들.
저런 애들이 나중에 진짜 뒤도 안 돌아봐.
맞아.
필요할 때만.
저런 나쁜 놈 저거.
맞아.
그거 모르는데.
딱 이런 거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매점에 이렇게 핫바 사는 애들한테 한 입만 먹자고 하는.
100원 달라는 애들이 더 싫어, 근데. 100원 모아서 지가 혼자 큰 거 먹잖아.
진짜
말도 안 돼. 그런 애들 있어?
어? 인정, 인정.
100원, 100원.
그거 맞아. 진짜 아니 100원만 하길래 나는 무슨 한 700원, 800원짜리 먹는데 100원 부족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100원, 100원 다른 사람한테 모아가지고 1000원짜리 사 먹더라고요.
더라고.
와.
아, 대단하다.
야, 걔는 사업해야겠다.
진짜. 노력이 가상하다.
걔는 사업해야겠다. 사업해야겠다. 야, 근데 진짜 끊어라.
아, 이제 끊자, 이제. 방송, 내 화면 챙겨야 돼.
진짜.
나도 내 화면 챙겨야 돼.
아직까지 안 끊긴 거였어요?
야, 근데 야, 파산게임 많이 보더라. 니네 개인 화면도? 화면도 많이 보더라.
갈수록 올라가던데.
맞아, 맞아.
맞아요.
특히 좀 나를 괴롭히네.
누나 괴롭힌 사람이 누구지?
누가 괴롭혀, 언니를?
나를 괴롭혔을 것 같은 애.
아, 삼식이요?
아, 30이요?
그냥 이런 애들 많이 오더라.
아니, 왜 나야?
아, 그냥 딱, 아,
야, 근데 나 솔직히, 야, 우리끼리만 얘기해보자. 너네 보냐, 화면? 나 안 봐.
저 안
진짜.
안 보죠.
봐요.
이거 보면
진짜 안 봐.
그걸 왜 봐, 이걸 왜 봐요?
보면 안 돼.
맞아, 왜 봐, 왜 봐.
길어, 길어 죽겠는데.
이거 보면은 이거 벌금행 아니, 벌금행 넘지 않습니까?
야, 벌금행, 야.
방풀 아닙니까? 보면? 보면 방풀이죠.
풀이지.
근데 내 카페 후기는 읽거든?
후추행.
근데 카페 후기에 모르고 한번 2일차 건가? 그거에 대한 내용 약간의 스포를 내가 들었는데, 그거에 대한 악감정을 내가 잊었어.
아, 진짜요? 오, 그런 식으로 넘어가려 하지 마세요, 누나.
아니, 근데 진짜 그거 어떻게, 그러면 야, 내 카페인데 내가 보지 마?
그걸 봤다고요?
<laughs> 맞아.
맞아요.
볼 수 있죠, 볼 수 있죠. 이해합니다.
왜 그러세요? 삼식님 볼 수 있는데.
감정만 없으시면 없으면 돼요.
아, 삼식님은 그러면은 스포 당하실까봐 안 보는 거구나. 아.
뭔 소리예요?
안 보시나 봐요, 저희 카페.
아니, 시청 후기는 안 보죠.
저 시청 후기 안 보고 그냥 다른 멤버 게시판 보는데.
그래요?
네, 양띵님.
나만 봤구나.
네, 양띵님.
저 그러면 오늘부터 그 시청 후기 끊어요. 근데 거기 좋은 의견도 많고 왠지 거기서 재밌다고 해주면은 좀 뭔가 기분 좋아가지고.
기분 좋죠?
아, 그런 거는 양띵 언니 방명록에 쓰는 걸로. 어때요?
이거 서버렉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저 멈춰, 됐다.
아, 서버 안 열린다. 상자. 됐다.
약간 있어요.
나 없는데.
여러분들 꼭 큰 농장 사세요. 되게 좋아요.
진짜로.
저 살 거예요, 살 거예요.
아니, 저는 바쁜데 편의점 사야 돼요.
여러분 사세요.
그러면 저 죄송한데 진짜 저희 그만 끊죠, 진짜.
아.
아, 진짜로.
진짜 우리 언제까지 통화해?
아니, 이거.
뭐 하세요?
알았어, 야, 하나, 둘, 셋 하면 나가자.
하나, 둘, 셋.
아,
셋.
뭐야? 한 명도 안 나갔어.
안 나간 사람 나와라.
이거 추가 공지 있어서 통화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
일꾼을 10만 원에 팔 수 있어. 전문당포에.
오, 신기하지?
아, 1분 더요?
신기하지? 나 깜짝 놀랐어.
나도 깜짝 놀랐잖아.
일꾼 10만 원에 팔 수 있어. 팔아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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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라. 어?
응, 안 팔아.
양띵님이 일꾼 있는 사람 파산 위기에 놓이게 하세요.
어?
어?
그래요, 사세요.
그러면 되죠.
제일 쉬운 애 한 명 있는데, 지금?
루테?
누구요?
어, 여기 없으신데?
테로? 테로?
지금 안 계신가?
안 계신 분도 있잖아요. 저 말고, 제 말고, 저 말고.
아, 있는데?
누구?
그러네.
아주 다주?
루테님 아닌가?
아니, 저 아니고, 다주님.
저거 그대로 전달해.
오케이, 다주 누나한테 지금
네, 전달하겠습니다.
다주 언니한테 이간질
통화하러 가겠습니다.
아, 뻥이야.
했네.
설마요.
아, 그래. 야, 루테 불쌍해. 루테 불쌍해.
맞아요, 저 어떻게.
루테 인력시장 쪽에 왜 샀지?
오, 불쌍한데 일꾼도 있다.
아, 맞아.
오.
불쌍한데 일꾼이.
아이, 아니, 선생님.
아니, 뭐 정 급하면은, 그러고 보니까 루테님, 제가 그림도 가지고 계신 부자로 알고 계신데.
맞아. 아, 맞다!
맞아.
루테님! 그림 하니까 생각났다.
개 많잖아.
저번에 그림 살 때 놀렸죠, 저.
기억 안 나는데요?
서넹님?
서넹님도 지금 서넹님 그 편의점 사시고 가시고 싶어요? 그만할 거예요, 편의점 사고? 아니잖아요. 우리 편하게 해요.
오.
재밌다. 그지들 싸움.
샌들.
그러니까 역시 그지들의 싸움이 재밌지.
양띵님이 껴야 더 재밌는데.
재밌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우리가 그지들 막 한 명씩 죽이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
재밌지.
개 재밌겠다, 진짜로.
<laughs>
그러면은 순서대로 가겠다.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재밌을 것 같아.
야, 순서대로 루테 콩콩 양띵순. 아, 루테 콩콩 루테 서넹 양띵순.
뭐라고?
왜 나야? 왜 나야? 왜 나야?
거지순, 거지순.
안녕 내 마니또? 안녕 내 마니또?
Hi hi.
안녕 내 마니또? 우리 내 마니또로 너와 나의 환경을 바꾸자.
Hi. 뭐래?
<laughs>
왜 마니또는 근데 다 해줘야 돼.
다 해줘야 돼.
맞아.
양심껏 하는 거야, 이거.
맞아, 마니또는 다 해줘야지.
나의 양심을 보여줄게, 누나. 걱정하지 마.
어?
알았지?
정말 왜 이렇게 무섭냐?
자, 이제 다 통화 끊읍시다, 자.
갑시다, 갑시다.
아, 빨리 끊어! 아!
갑니다.
와, 루테님 진짜 착하다.
아, 자, 내가 끊어버릴 거야.
어휴, 통화 와, 이놈의 사람들 무슨 할 말이 이렇게 많아, 이거. 통화 더럽게 기네, 정말. 자, 오늘은 코코아콩 그냥 간단하게 포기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포기하고 광질 좀 많이 하고, 돈을 빨리 모은 다음에 나머지 밭을 최대한 활용할게요. 일단 제가 감자랑 밀을 심어놨기 때문에 감자 밀만 해가지고 돈 벌겠습니다. 오늘은 광질이랑. 그리고 딱히 코코아콩 안하고 그냥 저 25 곱하기 25 땅으로만 밭으로 할게요. 그리고 목장, 내가 아까 보니까 달걀이 있던데 목장 하나 사가지고 거기다가 달걀 한번 뿌려볼까? 두 마리만 나오면은 이제 막 불릴 수 있는데. 두 마리만 나오면. 일단은 이따 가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그리고 광질을 캐서 이거를 팔지 말고 좀 남겨놓을까? 왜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딱히 파산게임에서 이번에는 화폐 시스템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화폐 시스템을 대신하기 위해서 공용으로 팔 수 있을 법한 거, 그게 바로 광질인데, 광물인데, 그 광물들을 미리 캐놔가지고 약간 나중에 급할 때 쓰는 그런 용도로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나중에 물론 지금은 그냥 밭에서 나오는 걸로만 다 하고, 자, 이런 거 양도 다 잡아놓읍시다. 양고기도 나오는 것 같으니까. 돼지 어딨어? 돼지 소리 나는데 돼지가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니까 그냥 넘어가. 패스, 패스. 서넹님 후원해달라는데, 서넹이 수고했고요. <clears throat> 서넹아 수고했다. 그냥 오늘까지만 하고 들어가. 서넹아 많이 했다. 5일차면 많이 했다. 한 명 이제 파산 당할 때도 됐지. 응.